안녕하세요. 유니입니다. 유니도 딸을 키우고 있고 좋은 환경에서 공부하고 많은 것을 배우길 바라는 부모 중 한 명이랍니다. 그래서 캐나다 보딩스쿨 브랭섬홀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많은 명문 학교들이 있으나 특히 브랭섬홀의 경우 한국도 있고 캐나다도 있어 전학이 가능한지 문의도 많이 주십니다. 전학 이라기보단 캐나다의 명문 보딩스쿨에 입학 신청을 새로 한다고 생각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어부터 수준 차이가 많이 나서 실제로 한국에서 다니다 캐나다 본교로 입학 신청하여 떨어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저학년은 큰 문제 없으나 고학년으로 갈수록 차이가 많이 나며 합격률도 매우 낮습니다. 비단 합격률만 놓고 보는 것이 아닌 한국도 둘러보고 캐나다도 둘러보니 차이가 느껴져 저희 딸은 캐나다로 입학 신청 진행 중입니다. 우선 브랭섬홀 하면 정통 여학교인데 한국은 남녀공학이라 갸우뚱했습니다. 또한 유치부에서는 알 수 없으나 고학년이 되면 IB 프로그램도 할 것인데 이 부분도 캐나다와의 수준 차이가 많이 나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결국엔 장기적으로 봤을 때 캐나다로 바로 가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121년의 역사를 가진 정통 명문 여학교로 전 세계의 여학생들이 입학하고자 하는 학교 중 한 곳입니다. 캐나다 본교를 방문하였을 때 역사의 깊이가 고스란히 느껴졌으며 현대식의 신축 건물들이 화려함을 더했습니다. 한국과 마찬가지로 유치부부터 고3까지 재학이 가능하며 900명 가까운 여학생들이 재학 중에 있습니다. 기숙사는 50여 명이 생활할 수 있으며 1인실부터 3인실까지 선택의 폭이 넓습니다. 어린 자녀의 경우 부모님과 함께 가겠지만 중1 7학년부터 입학을 준비하는 학생들은 기숙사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8학년부터 기숙사 생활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명문 보딩스쿨답게 학생들을 관리해주는 직원분들이 상주하여 케어하고 최신 기술로 건물들이 연결되어 있어 편리한 이동과 생활이 가능합니다.
Unibus Education.